찍어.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어, 아, 오늘은 최근에 올렸던 진달래 액점을 에이에스엠알로 만져볼 건데요. 이게 소리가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아이폰으로 액괴를 만들면 다 실패하고 아크릴로 만들어도 막 그 아이클레이에 물린 거 뭐 그러면 재료가 서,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물을 팍팍 넣어보고 했는데요. 이제 에이에스엠알로 만져보겠습니다. 여기 티비 소리가 살짝 들리는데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바풍은 못하겠습니다. 물을 좀 넣어볼게요. 티비는 저기서 따로 방송해주고 있어요.
신발, 신발, 신발.
네, 이거 신발 해줄게요.
신발도 신고 다니지 않지.
얼굴 나오, 나오나요?
아니요.
제가 얼굴을 안 알린 유튜브라서 얼굴을 보이면 큰일 납니다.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합니다.
얼굴이 조금 보이네요. 턱, 턱이 보이네요.
턱, 턱, 그럼
눈 뻥이에요. <laughs>
키위님 얼굴 공개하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
No.
키위님 유튜브 영상 안 올리세요?
아, 올릴 건데 같이 해야죠.
아, 마크.
조용히 하세요.
근데요, 키위님.
네?
저는 게임 유튜버가 아닌다, 아닙니다만. 전 에그 유튜버입니다. 본인은 게임 유튜버고.
아, 그러면 망하실래요?
아, 아, 키, 오늘은 키위님과 콜라보를 한 액괴를 만져보겠습니다.
요.
일로 오세요, 키위님.
아, 진짜.
막 할 때도 콜라보 해드, 해드릴게요. 콜라보. 네.
그럼 누나, 아, 그럼 어, 어 뭐지?
아, 매니큐어 칠한 것 같아서.
블루.
네.
그럼 블 블루베리님?
에, 저 이제 닉네임 바꾸려고요.
맞나요? 아, 뭔데요?
어, 블루베리가 아닌
똥? <laughs>
아니, 이거 스무디에 들어간 재료니까 복숭아?
아, 복, 복숭아님. 알잖아요.
아, 키위님.
요즘엔 액, 액계 게임 유튜버가 유행.
저요? 저 자몽인데요. 자몽으로 바꿨어요. 여러분, 이제 블루베리가 아닌 자몽이랍니다.
자몽씨?
아, 그렇게 만지면 큰일 나요.
야, 콩이는 나와.
음.
아, 여, 제가 액, 액괴
하랑아, 너 방문 안 닫어?
아, 방이 좀
유튜버인 이유가 손에 안 묻어요, 액괴가. 왜냐하면 이분은 액괴를 만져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야, 콩이 들어가면 뭐라도 작살난다.
별로 없음.
왜냐면
아, 아,
액괴 초보예요. 그래가지고
콩이야, 들어가지 마, 너.
저는 이렇게 해도 손에 안 묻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묻는데,
불 끄고, 불 끄고 나와.
아, 어, 뭐지?
네, 여러분,
저기요? 저기요? 요즘에는 액계 게임 유튜버가 유행인데 그거?
액괴 게임 유튜버?
네?
그런 그딴 건 없습니다, 여러분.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액괴 유튜버고요.
네. 게임 유튜버 하면 안 돼요? 게임 유튜버?
게임 유튜버는 안 되고요, 여러분. 키위님은 게임 유튜버입니다. 근데 어떻게 같은 채널을 이용하시냐고요? 키위님은 음, 박태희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닉네임을 안 변경해가지고 음, 저 핸드폰 주인이 음, 우리 엄마셔요. 우리 엄마 이름이 박태희인 건 아니고요. 이름을 바꿨어요. 근데 이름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키윈, 음, 네. 갑자기 에이에스엠알 하다가 떠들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에이에스엠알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얼굴 나올 뻔했다. 저기 얼굴 나왔나요? 얼굴 나왔으면은 그 부분을 자르겠습니다.
김희님 조용히 해주세요. 네, 여러분. 저는 모비즌을 이용하지 않았는데요. 왜냐면 모비즌 게임 유튜버가 하는 건데 제가 모비즌을 설치하긴 했어요. 왜냐면 녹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했긴 했는데 근데요, 여러분, 저는 대부분 카메라에서 동영상을 찍어서 보낸답니다. 저도 애기, 애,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은 일단 동영상을 찍으시고 밑에 공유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유튜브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그걸 눌러가지고
거기 발도 깎아줄까?
채널 이름을 만드시고, 네, 저는 아직 유명 유튜버가 아닌,
어, 발도 깎아줄까? 이렇게 봐. 손, 이렇게 봐. 여기 깎아줄까, 이거? 이거 깎아줄까?
네, 언젠가는 얼굴 공개를 해서 방송을 할 날이 찾아올 겁니다.
가만 안 있을 거지, 너?
여기 물을 이렇게 하면은 완전 이뻐요.
거기 이제 들어가 자.
물이. 물을 이렇게 막 펴주고 얼굴을 넣어서 손반죽을 해줍니다.
가자. 자. 가자, 빨리 가. 아, 자라.
아, 강아지 소리가 들리시는데요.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강아지 키우고 싶은데 강아지 알레르기가 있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자. 안녕.
그러면 콩이 근황 일 탄을 보, 봐주세요. 내일은, 아, 콩이의 근황은 매주 일요일마다 한 번씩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정말 특별한 일이면 딴 데 가요. 딴, 그, 콩이의 근황은 콩이가 상태가 좋을 때, 상태가 안 좋은데 하면은 강아지 학대했냐 막 이런 댓글 올라올까봐 무서워서요. 그리고 강아지 아픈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진 않는데 정말 특별한 일이 있거나 그러면 콩이의 근황을 찍겠습니다. 콩이의 근황은 매주 일요일, 특별한 날에는 일주일마다 두 번씩 올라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 지문 보고 알, 알아차리진 않겠죠? 왜냐면 저는 아직 미성년자니까 주민등록증이 없어요.
여러분, 제 턱이나 얼굴이 보인다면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구독자 열 명이 되면은 그걸 할 텐데요. 구독자가 열 명이 되면 얼굴 공개를 하고, 아, 이 영상에 좋아요, 아니, 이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은 얼굴 이름 공개를 하겠고요. 구독자가 열 명 이상 넘으면, 열 명, 열 명이 되면은 얼굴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액괴를 만들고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제조하겠습니다. 열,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초보 유튜버라 편집을 잘 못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네. 어, 이렇게 거꾸로 흐르기도 잘 되고요. 거꾸로 흐르기. 네, 제가 지어낸 거꾸로 흐르기예요. 네. 그러면 소다 액괴 만들어 갈까요? 어, 액괴 만들 때 만든 소개, 소다 말고 먹는 소다 있잖아요. 그 액괴 만들어 갈까요? 아니요. 소다 액괴 만들기 싫어요. 왜냐면 소다 액괴가 지금 제가 투명 액괴를 만들었는데 지금 너무 더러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여, 여러분한테는 오늘은 진달래 액, 액점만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개나리 액점? 곧 겨울이 다가오니까 나무 액점도 조만간 만들 예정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러분 다음번에는 거꾸로 액괴 만들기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 액괴는 참고로 소다가 들어가지 않았고요. 저, 그 찐포생 같아요, 느낌이. 찐포생. 그러니까 진달래 찐포생. 찐, 진, 생?
찐득한 포도, 찐득한 진달래 생크림이니까 찐진. 네, 아무튼 이거 천사점토 없이 소다 없이 만들 수 있는 액괴는요. 아크를 일단 녹여요. 그 다음에 물풀을, 아, 아크는 그 철하다 베이스 만드는 것처럼 해주시고요. 물을, 아니, 물풀은 물기둥이 살짝 딸려올 정도만 붕사 넣어도 되고요. 아, 붕사는 넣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치제몬을 넣고 섞어 섞어 해주면은 치제몬을 녹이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잘 돼요. 신기하게. 저렇게 만드시면 이렇게 되는데 색깔은 제가 진달래색으로 해가지고 진달래 액점인데요. 다음번에는 눈 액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찐보생 진달래 액점이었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